내가 삼재도 껴있다. 내년에 내 띠인데도 불구하고 삼재가 껴있으니까 애군액사를 풀어가자.
음,
그러면 큰 무리수는 없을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2024년에 갑진년 새해 한 해 동안 운세를 알아보고 나서 이제 상반기 따로 이제 상반기만 따로 운세를 알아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저번에 이제 원숭이띠 올렸고요.
예.
그 다음이 이제 용띠더라고요.
예, 용띠요. 예.
그래서 내년이 또 이제 용의 해잖아요, 선생님.
맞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한 해 좀 새해 되자마자 기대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이제 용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용띠분들의 좀 상반기 운세는 좀 어떤 편이에요?
예. 예. 자, 우리 내년에 이제 내 띠가 용띠 한 해잖아요. 용띠 한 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좀 힘들어져요. 힘들어지는 한 해고, 특히 용띠 되시는 분들은 내 띠인데도 불구하고 신통한 한 해는 되지 않을 것이다.
음,
근데 분명한 거는 내가 또 삼재다.
음,
내가 삼재인데 어쩔 것이냐. 애군은 풀어가야 될 것이 아닌가. 애군을 풀어간다면 그래도 나쁜 거는 다 풀어내고 이로울 것이다. 내가 사업을 한다던가 영업을 한다던가 직장에 승진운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삐뚤어질 수가 있으니까 최소한의 삼재는 풀어내고 우리가 액매기 정도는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또한 우리 용띠 되시는 분들은 내년 한 해에 각별히 내 띠인데도 불구하고 삼재가 겹쳐요. 삼재가 겹치기 때문에 좋은 한 해는 아니다.
음,
그러니까 꼭 삼재풀이를 하고 액매기도 하고 넘어가자.
음.
이게 쉽게 말하면 사보로 막을 거 포크레인 불러서 막지 말자. 중장비 불러서 막을 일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의 사보로만 막고 가자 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내년에 이제 상반기에 이제 용띠분들이 좀 많이 자기 해라 이제 많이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것만큼은 상반기 때 조금 기대해 볼 만 하겠다는 있잖아요, 선생님.
예. 이제 내년에 이제 내 띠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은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더 많은 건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7월, 8월, 9월 생일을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내가 삼재풀이를 하고 액매기를 하고 어쨌든 내 몸에 붙은 <clears throat> 잡귀신 정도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 그러면 내가 맘먹고 뜻먹은 대로 그래도 다소나마 7, 80%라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럼 이제 상반기 때만 조금만 조심해 주신다면 이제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풀릴 거란 말씀이시죠?
이제 일단은 내가 삼재도 껴있다. 내년에 내 띠인데도 불구하고 삼재가 껴있으니까 애군액살은 풀어가자. 그러면 큰 무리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또한 이제 달과 일과 생일달에 또 이 운명이 바뀌는 사람도 있어요. 운세가 그분들도 있으니까 너무 <clears throat> 여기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또 좋은 운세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분들은 이제 저한테 개별적으로 전화나 방문을 하셔서 상담을 하시면 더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이제 용띠라고 너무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선생님한테 개별적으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용띠분들한테 이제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려요.
자, 내년은 내 띠의 해다. 용이 하늘을 승천하는 한 해다. 용이 하늘을 승천하면 언제 승천하겠습니까? 우리 하반기에 나쁜 애군액살 다 몰아내고 하반기 들어가서는 이제 6, 7, 8, 9, 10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장마철에 들어가서 비가 올 때 용이 하늘을 승천한다 했으니까 6월, 7월, 8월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너무 <clears throat> 힘들어하지 마시고 기대와 꿈을 가지고 우리가 나쁜 것만 풀어나가면 좋은 일이 분명 곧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선생님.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